영상 안 올리면 아빠 먹다러 갑니다. 오빠 영상 좀 올려줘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석양이 진다.
주워먹기가.
아,
자탄 있어. 다 먹었다!
됐어. 그렇지, 그렇지.
우와!
우와, 전원 처치. 우와. 뭐야? 아, 간다. 기다리고 있어. 나 갈게.
다리 잡아놔, 다리 잡아놔, 다리 잡아놔.
자리 잡, 자리 잡.
뭐 하는 거야?
맞네.
얘들아, 아빠 죽는다.
아이고.
남편 죽는다.
어, 이거 뭐야?
남편 죽는다.
오, 나이스, 까비.
아, 이걸 안 가?
하고 있.
<laughs>
좋아요.
아, 진짜 너 작작해라.
아, 왜? 아니, 라인 밀고 있잖아.
오, 형, 왜 이렇게 잘해?
이겨버릴 거야. 그러지, 그러지.
진짜 포탑골드 먹었 해라.
아, 잡을 수 있나? 나이스.
아, 나이스. 얘들아, 내 목소리 안 들려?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든.
적군이 한 명.
으아, 그렇지!
애쓰지 말라고.
어디야?
쪘는데?
어? 뭐야? 어? 야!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<laughs> TV?
이거 저쪽으로 가면 안 돼 이거.
A에서 적 발견.
빼자.
아, 이거 어때? 뒤 돌자.
엥.
뒤.
스파이크는?
그 이쪽으로 가자.
뒤 돌게.
어,
대가리 깠어. 나이스 나이스.
그렇지.
어?
이게 핫바네.
이게 아빠야, 이게 아빠야, 이게 아빠야.
먹는 핫바만 생각해서.
그 누구도.
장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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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었어. 잘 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뭐야? 땄어. 어떻게 땄어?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
형 화이팅! 나이스!
이거.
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! 나이스! 이게, 아! 이게 나야! 이게 나야! 믿고 있었어!
믿고 있었어.
믿고 있었어! 자, 믿고 있었습니까? 이게 믿고 있었습니까? 이게 나야! 와! 와!
너무 믿고 있었어.
오케이.
무기 설치는데 저거.